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주에 이어서 주님의 기도 후반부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후반부에는 크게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여기서 일용할이라는 단어의 뜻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의식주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밥을 먹으면서도 내일 무엇을 먹을까 걱정을 하고요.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면서 어제 우리가 잘못한 일에 대한 후회를 해서 사실은 현재를 기쁘게 못 살고 있어요. 오늘 우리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소서라고 고백하는 거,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은 오늘을 우리가 충실하게, 오늘을 우리가 기쁘게 살, 살겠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어제에 대한 후회, 내일에 대한 염려 때문에 오늘을 기쁘게 살지 못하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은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가장 힘든 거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용서라는 것이 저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맞아요. 인간이 할 순 없지만 인간이 주님께 청할 수 있고 인간이 노력할 수 있는 부분인데, 가장 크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용서와 화해는 다른 말이라는 거죠. 화해는 나와, 어, 나에게 상처를 준 상대방, 그 두 사람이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두 사람이 마음을 합쳐서 서로가 서로의 잘못을 용서하고 함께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내용이긴 하죠. 그렇지만 그 화해는 정말 하느님께서만 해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용서는 화해로 이어진다면 더 행복한 일이겠지만, 용서는 화해 없이 내가 더 이상 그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것으로, 악한 마음을 내 안에 담아주지 않는 것으로, 더 이상 상처받는 것에 주저하지 않는 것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또 하나, 화해는 했지만 용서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으시죠. 입으로는 화해했다고 말하지만 그게 그 사건을 떠오를 때마다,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내 마음 안에서 분노가 치우르고 미, 미움이 솟아오른다면 그것은 사실은 진정한 화해는 아닌 거예요.
용서라고 하는 것은 상처 준 그 사건을, 상처 준 그 말을 더 이상 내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용서하지 않고 악한 마음과 상처되는 말을 가지고 있다면 그 악한 생각이, 상처되는 말이 우리를 더욱더 힘들게 할 뿐이에요. 그래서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건강한 신앙생활, 보다 행복한 사회생활, 가정생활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더 이상 여러분에게 상처를 준 그 사람을 여러분 마음 안에 자리하게 두지 마시고요. 그 사람이 나에게 한 말과 행동에 사로잡혀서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용서를 베풀어 주셨듯이 저희도 그 말과 그 행동과 그 사건에 더 이상 매이지 않게 해달라고 그 사건과 그 사람과 그 말을 놓아주면 좋겠습니다. 그 놓아주는 그 행위가 용서하는 첫 번째 지름, 기름길이고, 그 사람을 이해하시기 이전에 그 말과 그 행동과 사건에서 먼저 일어서셔서 떠나시는 것이 용서의 시작인 것 같아요. 그게 건강하게 하느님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첫 번째 신앙의 길인 것 같습니다. 마음 안에 어떤 사람이 자리하고 있다면 그 사람 때문에 하느님과 성령은 여러분 마음 안에 자리하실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자리하시기 위해서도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그 미워하는 사람과 그 힘들었던 사건과 힘들었던 말들을 떠나 보내셔야 해요. 강물에, 하늘에 흘러가는 비에 모두를 떠나 보내시고 그 빈 마음에 하느님의 성령이, 말씀이 자리하도록 여러분 마음을 내어드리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마음 가다듬기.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모든 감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느껴봅니다.
성령 청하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언제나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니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강의 내용 떠올리기. 주님의 기도 후반부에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고 기도하는 것은 오늘을 우리가 충실하고 기쁘게 살겠다는 고백입니다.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라고 기도하는 것은 용서를 위해 주님께 청하는 기도입니다. 용서도 화해도 하느님께서 해주시는 일이지만 상처받은 그 사건이나 말을 더 이상 내 안에 담아두지 않는 것은 내가 노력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용서는 건강한 신앙생활, 행복한 사회생활, 가정생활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용서를 베풀어 주셨듯이 저희도 그 말과 사건, 사람에 더 이상 매이지 않게 해달라고 청하고 상처를 떠나보낸 그 빈 마음에 하느님의 성령이 자리하도록 마음을 내어드립시다. 잠시 침묵으로 머무르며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주님과 대화하기. 내 마음에 떠오른 생각, 느낌을 주님께 마음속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봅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기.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어제에 대한 후회, 내일에 대한 염려 때문에 오늘을 기쁘게 살지 못하는 저희의 마음을 당신의 맑고 깨끗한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해주소서. 또한 누군가를 미워하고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을 비워내고 주님을 모셔드려 화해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